근데 이게 계속 보리차를 마시니까 그냥 물을 못 마시겠어.
응. 아, 맞아. 보리차의 맛이 구수해서 좋아.
응.
옷 보여줘봐. 황당. 바지도 비슷한데?
뭐야?
뭐야, 너.
아, 너무 뜨거워.
어, 색깔 예쁘다.
<laughs> 너무 뜨거워. 계란 먼저 먹고 와야지. 먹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음.
응. 오늘 조금 더 맛있어.
음.
맛있다.
아, 오늘따라 왜 이렇게 맛있지?
항상 원래 아침에 식욕 별로 없었는데 나도 점점 막 생긴다.
음. <laughs> 어른이 되면 이렇게 되는 건가? 그러니까 우리 대딩 때 그냥 아침 안 먹고 이랬는데.
응.
이거 갈 수밖에 없어. I'm sorry.
좀 어제 덜 피곤해서 그런 것도 있어. 피곤하면 그냥 바로 잠드는데.
<laughs> 어제는 뭔가 좀 스트레스가 덜했나?
응. 잘 먹었어요.
잘 먹었습니다. 야, 찍는 거야?
그런 목소리가 들어가면 영상에 넣을 수 없어.
간목이. 어?
아, 너는 뭐 하고 싶은데?
난 따봉 개구. 어?
오!
따봉. 안 되겠다. 하트로 노선 변경.
이게 뭐지?
하트.
그러면 나는 이 노른자를 중심으로 꽃 모양을 만들어줘.
알겠어.
어,
나름 나쁘지 않아. 오늘은 뭔가 밥 같다. 밥이니까.
밥이니까. 응?
닭갈비 맛있다. 응, 너무 맛있어.
왜 나만 없어? 보여줘. 아, 이거 아니잖아.
뭐지?
왜 없어 나만?
로그아웃 했다 다시 하면.
오! 뭐야? 어디 갔어? 아니야, 뒤잖아 뒤.
오해는 쉽고 이해는 어렵다. 네?
그러니까 1.5?
그냥 틀어놓고 보다가 어.
아, 오케이. 그럼 그냥 튼다.
이제 반숙이고 하나는 흰자가 많지만 터졌어.
어때? 감각적이지?
어? 근데 실제로 좀 괜찮아. 이따 보여줄게. 엣지 있는 손가락. 아, 이런 사이즈란 거지?
응. 이제 얘가 큰 사이즈야.
헐.
지글지글.
안 나오게.
진짜 사소한 고민이 있는데 이제 막 이게 얘기를 하는 거죠.
응.
나한테 얘기하는 거. 언니 막 하이볼펜 받고 남아서 잘못 막 그러면 어떻게 꼬투리는 행운의 사람 거야.
약간 김밥 꼬다기 이런 느낌인 거야?
그런 거지. 괜찮죠?
대박. 약간 사브레 같다 이러니까.
그러게. 기억이 안 나.